초고를 쓸 때는 단서라고 하는 타이틀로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 나름대로 이제 단서가 어떤 거나 사건의 실마리도 되지만 이제 뭐 절단 단자 써가지고 단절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얘기로서 풀어가는데, 결국에는 뭐 시나리오를 계속 고치면서도 마지막에 표현하고자 하는 거는 용서에 대한 부분의 얘기여가지고 단서라고 하는 그러니까 어떤 그런 거나 아니면 단절이라고 하는 건 소재일 뿐이고, 전반적으로 영화를 얘기하는 거는 용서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용서는 없다라고 일단 이름을 지었고요.
50점 <laughs> 주고 싶습니다. 제 스스로가 되게 저한테 인색한 편인데 저도 오늘 기자님들과 같이 맨 뒤에 앉아서 스크린에서는 처음으로 시사를 했거든요. 네. 저는 제 허점이 참 많이 보여서 <laughs> 그래서 50점밖에 주고 싶지 않아요.
다음에는 서로 이렇게 소통이 되는 역을 하고 싶어요. <laughs> 이번에는 너무 이렇게 단절된 역을 했는데 둘이. 다음 영화에는 저희가 촬영 끝나고 그런 이야기를 하긴 했어요. 한 번 더 이렇게 서로 이렇게 좀 서로 소통이 잘 되는 역을 좀 맡아서 같이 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예.
설경구 선배님의 힘이 모든 걸 이렇게 감쌌지 않았나 라는 생각에서 아까 대기실에서 잠깐 빈말로 너무 감사드린다고 했는데 제 걱정을 이긴 것 같아요. 그 힘이, 그 배우의 힘이 개인의 걱정을 이기는 것 같고, 뭐 저도 뭐 이번에 조금 더 이렇게 뭐 저희가 이렇게 그 좋은 영화 이제 앞으로도 많이 할 기회가 되면 정말 이제는 착 달라붙어서 뭐 서로 상대 역이더라도 같이 뭐 불과 불이 만난다든지 물과 물이 만난다든지 아니면 불과 기름이 만난다든지 뭐 하여튼 짝 붙어서 같이 의논하고 끝까지 한번 가보는 영화를 또 살면서 기대해 보겠습니다.
현장 분위기는 <laughs> 후반부로 갈수록 두 선배님께서 점점 말씀이 없어지셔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서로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많으셨던 것 같아요. 그러한 침묵들이 서로의 감정들을 방해할까봐 이렇게 배려를 하신 것 같은 느낌이 참 많이 들었고요. 후반부로 갈수록 두 분께서 제 눈엔 식사를 참 많이 안 하시는 모습이 눈에 띄었어요. 그만큼 더 고민하고 또 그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괴로워하셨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